네, 반갑습니다. 마라서비스 원상입니다. 오늘은 MS 오피스에 있는 그 리본 메뉴에 대해서 조금 사용자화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MS 오피스에 들어있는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는데요. MS 오피스에 들어있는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뭐 아웃룩 모든 메뉴가 다 동일하게 이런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은 홈, 삽입, 디자인 이렇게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분야 이 각종 거기에 해당되는 있는 메뉴들이 나타나죠. 이것들이 이제 리본 메뉴라고 합니다. 하는데 여러분들 어떤 작업을 하기 위해서 홈에서 작업을 하다가 또 어떤 메뉴를 찾기 위해서 보기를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좀 시간적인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또 몰라서 찾아야 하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죠? 그래서 자기가 즐겨 평소에 많이 쓰는 그런 메뉴들을 한 곳에 이렇게 모아두면은 굉장히 좀 작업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방법 위주로 한번 메뉴를 만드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먼저 여기에 있는 빈칸 정도에 이렇게 마우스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릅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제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네, 이와 같이 이렇게 이제 뜹니다. 지금 현재 기본 탭이라는 게 있죠. 그죠? 기본 탭이 있고 도구 탭이 있는데, 기본 탭을 그냥 하시면 됩니다. 기본 탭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파워포인트가 열렸을 적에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거기에 보면은 제일 처음 클립보드가 있죠. 클립보드, 여기 클립보드 있죠. 다음 슬라이드 있죠. 슬라이드, 그죠? 여기서 요 하나가 홈 메뉴에 나온 거고, 또 삽입, 디자인 이런 것들은 삽입, 뭐 디자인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이렇게 이제 메뉴가 들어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홈 여기에다가 뭘 하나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다가 새 탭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네, 새 탭을 누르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주 메뉴들이 있는 그와 동일한 이런 카테고리의 어떤 레벨의 메뉴가 하나 생기게 되죠. 그렇게 이제 됩니다. 이렇게 되고, 만약 여기에 이 같은 레벨에 이렇게 만들었을 적에 나중에 여기 이 레벨의 메뉴가 하나 생기게 되고요. 요 탭 내부에서 그룹을 만들면은 쉽게 이야기해서 이런 것들은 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룹은 그 메뉴 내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오늘은 새 탭을 이용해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름을 먼저 고쳐야 되겠죠. 그죠?
네, name은 그냥 코스모스로 해보겠습니다. 네, 코스모스로 해서 이름을 먼저 바꿉니다. 그럼 코스모스라는 게 떴죠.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표시가 되겠죠. 아, 그러면 이제 홈 다음에 코스모스라고 하는 게 떴죠. 하지만 아직까지 메뉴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그죠? 다시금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 코스모스를 홈 다음이 아니고 홈 앞에다 이렇게 놓고 싶다 이럴 적에는 이걸 선택하시고 한 칸 이렇게 올려주면은 홈보다 위에 올라가게 되죠. 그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지정해서 만든 거는 가로쳐 가지고 항상 이렇게 사용자 지정으로 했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네, 그럼 여기에 이제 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이제 많이 하기 위해서는 여기 이제 여기 있는 메뉴들을 이제 여기에 추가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추가를 하면 되는데 이렇게 일일이 많은 메뉴 중에서 이렇게 한 개 한 개 하긴 힘들겠죠. 그죠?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메뉴를 눌러보면은 모든 명령어는 진짜 낮게 한 개 한 개 단위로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 다 들어 있고 리본 메뉴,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요 리본, 요 각각의 리본 메뉴에 없는 메뉴, 이렇게 포함되어 있지 않는 메뉴는 또 별도로 이렇게 또 정리가 되어 있고요. 주로 이제 그렇게 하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탭을 이용하시는 게 좋은데, 일단 그 기본 모든 탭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보면 홈 탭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이제 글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 별로 이렇게 이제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그래 글꼴만 일단 먼저 한번 요 글꼴 있는 요 전체를 선택해서 추가를 하게 되면은 글꼴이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확인을 해 볼까요? 네, 그럼 코스모스에 이런 글꼴이 다 들어왔죠. 이거는 홈에 있는 요 글꼴 이게 그대로 이렇게 똑같은 메뉴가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죠, 실제. 네, 들어왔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보는 겁니다. 또 뭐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 단락 이게 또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면은 여러분들 여기 가서 이렇게 치고 다시금 모든 탭에 가서 홈에 단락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 단락을 선택하시고 추가하면은 단락까지 들어온 상태입니다. 한번 더 확인해 볼까요? 예, 단락까지 이렇게 들어왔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메뉴를 쭉 보시면서 필요한 메뉴들이 있을 겁니다. 그 메뉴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선택해서 이렇게 그룹 단위로 되어 있으면은 그룹 단위로 여시고, 그룹 단위로 되어 있지 않고 뭐 또는 그룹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그룹 중에서 특별히 한 개만 이렇게 있고 싶다 할 적에는 이 그룹에 가서 여도 되고, 안 그러면 여기에 말을 기억하셨다가 전체 그 메뉴에서 요거 한 개만 이렇게 추가를 하셔도 됩니다.
여기 가서 보면은 메뉴 사용자 지정에 가서 봅니다. 그러면은 여기 지금 두 개는 표준으로 있는 그 메뉴들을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하지만 내가 새로운 그룹 이름을 갖다가 하나를 지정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 아이콘이 하나 떠죠, 그죠? 여기는 민들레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민들레보다는 우리가 뭐 편집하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죠? 뭐 페이지, 예, 뭐 설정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설정. 뭐 아이콘은 지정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설정이란 걸 누르시면은 설정이라고 하는 탭이 하나 생겼죠. 그리고 여기에서 모든 명령에서 페이지, 예, 페이지 뭐 그런 설정을 하나 이렇게 만약에 넣는다 했을 적에 페이지에 뭐 어떤 게 좋을까요? 페이지에 적당히 없네, 그죠? 네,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나타나지는 않았죠, 그죠? 하지만 우리가 디자인에 가서 한번 볼까요? 다른 뭐 메뉴를 적당한 거 하나 골라 보겠습니다. 제가 주로 쓰는 그 메뉴 중에 하나 좋은 게 있는데, 오늘 안 보이네요, 그죠? 뒤선한 오케이 아니고 슬라이드 아니고 검토, 오픈, 녹화, 개발 도구, 검토, 보기. 페이지 색을 바꾸는 그런 메뉴가 있거든요. 그게 정확하게 지금 어디 나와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가서 뭐 아무거나 하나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설정에 했죠, 그죠? 설정에 가서 배경색 뭐 그런 거로 아마 돼 있을 것 같습니다. 배경색 한번 해볼까요? 모든 명령에 가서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경, 바탕색은 없나요? 네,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하나 아무거나 하나 추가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만약 안쪽 그리기 뭐 이런 걸 하나 이렇게 추가를 하면은 이렇게 이제 하나 이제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열 수도 있습니다. 가령 내가 원하는 게 뭐 요렇게 한 두 개 정도다. 그러면 하나 더 이제 넣고 또 두 개 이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필요한 메뉴들을 내가 요 설정이라고 하는 여기 메뉴에 맞게끔 이렇게, 그죠? 쭉 이렇게 만드셔서 여셔도 되고요. 설정 외에 또 다른 그룹을 지정하고 싶으면은 코스모스라고 하는 요 사용자 그룹에서 새 탭이 아닌 새 그룹을 이렇게 하시면은 또 한 개 생기죠. 그죠? 그럼 여기 가서 이름 바꾸기를 선택하시고 뭐 여기는 또, 그죠? 뭐 편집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죠? 편집 쓰시고 또 편집 속에도 뭐 이렇게 자기가 필요한 이런 메뉴들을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누르게 보면은 네, 단락 편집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더 추가가 되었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이 원하는 메뉴들을 이렇게 쭉 만들어 이제 놓습니다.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이제 파워포인트를 이제 실행시키면 항상 이제 코스모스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작업을 이제 주로 여기서만 이렇게 편하게 하죠. 여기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시간을 조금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건 파워포인트에서도 많이 유용하겠지만 워드라든지 엑셀에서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컴퓨터가 이제 옮겨졌다든지 아니면 집과 회사에 똑같은 있는 사용자 설정 메뉴를 사용하고 싶다 했을 적에는 여러분들 요 사용자 메뉴를 선택하시고 여기 보면은 가져오기 내보내기가 있죠. 그죠? 여기에 사용자 지정 파일을 내보내기가 있죠. 내보내기 해서 이걸 특정하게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가서 만약에 파워포인트 Customizer 이래 가지고 여러분들 자주 이렇게 하다 보면 메뉴가 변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날짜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투표일이니까 3월 9일이죠. 그죠? 3월 9일에서 저장을 만약에 했다 이거죠. 그럼 저장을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이게 막 필요가 없어졌다 이거죠. 네, 필요가 없어져서 이걸 그냥 뭡니까? 지워버리겠습니다. 네, 필요가 없고 지워버리면은 이제 없어진 이제 새 이제 원래 됐죠, 그죠? 근데 이걸 내가 만약 이게 이제 회사다. 그럼 집에서 만든 그 파일을 가져와서 다시금 여기 적용을 하고 싶다 했을 경우에는 요는 오피스라든지 파워포인트 버전이 또 동일한 버전이라야 가능합니다. 다시금 여기 이제 홈에 가서 리본 메뉴하고 여기 가서 가져오기를 이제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집에서 가져온 그 파일을 여기 있죠, 그죠? 이걸 열기를 하시면은 이렇게 내용을 바꾸시겠습니까? 하죠, 그죠? 예, 바꾸겠다 하면은 아, 네. 여기다 두고 해야 되는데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가져오게 해보겠습니다. 네, 확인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코스모스가 이제 들어왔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직장이나 가정 버전만 같다면은 동일한 이런 리본 메뉴를 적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뭐 사소하지만 이게 뭐 얼만큼 시간을 절약하겠냐 하지만은 실제 여러분들이 이 메뉴를 찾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자주 쓰는 메뉴, 자기가 즐겨하는 메뉴들은 이렇게 한 곳에 딱 모아서 이렇게 사용자화 해 놓으면은 여러분들 작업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리본 메뉴 만들기 였습니다. 마라서비스입니다. 감사합니다.